소위 꼰대라고 <laughs> 얘기하는 이 상사들이 왜 꼰대 소리를 할까? 얘기를 한다. 아, 진짜 그 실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아우 정말 잔소리 심해. 나 실장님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렇기 때문에 잔소리가 나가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나때는 말이야.
쉽고 재미있게 책을 읽는 새로운 방법. 안녕하세요. 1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 여러분, 요즘에 제가 요일별로 밀고 있는 주문이라고 해야 되나? 확언 같은 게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하루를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게 시작하게 되는 어떤 그 좋은 출발이 되더라고요. 이 확언을 했더니 주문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물처럼 좋은 일 모두 순조롭게 흘러가는 수요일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나무잖아요. 오늘은 나무처럼 푸르고 싱그러운 목요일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정말 좋아요. 황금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금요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좀 텐션이 <laughs> 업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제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렸어요. 하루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시작하는 어떤 방법이에요. 스킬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는 이걸로 하루하루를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꼰대의 일격! 회사는 유치원이 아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 굉장히 재밌어요. 재밌게 읽었고, 저는 어떻게 보면은 신세대와 꼰대로 나눈다면, 굳이 나누자면 꼰대 쪽에 있는 성격상 꼰대는 아니고 그 나이로 따지자면은 그런데 이 책을 읽고 공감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았었고, 약간 저랑은 제 성격과는 조금 다른 그런 부분이 있어서 공감되지 않은 것도 있었고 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거는 정말 공감이 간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여러분, 꼰대라고 하면은 뭐가 먼저 딱 떠오르세요? 저는 이런 게 떠오르더라고요.
아이고, 나때는 말이야. 언니들 이렇게 식당에 앉으면은 숟가락부터 차차차차차 놓고, 물컵부터 차차차차 이렇게 하고, 그렇게 다 했다고. 아니, 어디서 여기 앉아가지고 핸드폰만 보고 있어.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사람을 꼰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꼰대 하면 생각나는 말, 라떼는 말이야, 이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회사라는 게 그런 나이가 많은 경험이 있는 경력자와 그리고 새로 들어온 신입 이런 사람들이 모두 함께 어우러져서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어떤 그 조직이잖아요. 근데 그 조직을 순조롭게 잘 이렇게 굴러가게 하려면 저는 바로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름을 인정해야 달라진다 라는 부분이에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났으니 가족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낳은 아들, 자식도 나와 다른 인격체인데 하물며 서로 다른 어떤 히스토리를 가진 사람들이 모인 이 회사 조직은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부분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거, 서로 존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존중이란 한마디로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이다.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그 특성에 주목하는 것이다. 나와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님을 아는 것이다. 일상에서 다름을 인정해야 실타래처럼 헝클어진 세대 차이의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래야 갈등이 풀린다. 갈등이 생겨나는 제일 첫 번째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장하는 바를 아, 이 사람도 똑같이 해야 해. 내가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 사람도 옳다고 생각을 해야 해. 에서 그 갈등이 시작되더라고요. 근데 일을 하다 보면 아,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사람은 또 저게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네 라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의 경험상. 그래서 아, 저 사람의 경력, 저 사람의 경험에서는 이렇게 문제를 풀 수도 있겠구나 라고 그걸 인정해주는 어떤 그 부분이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세대 차이의 문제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세대 차이에서도 그 다름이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사람들마다 어떤 경험이 다 다르잖아요. 경험치도 다르고 이 사람의 어떤 문화적 배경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걸 꼭 세대 차이뿐만 아니라 그냥 같은 세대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상사, 소위 꼰대라고 <laughs> 얘기하는 이 상사들이 왜 꼰대 소리를 할까? 왜 잔소리를 할까? 그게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그 궁금증이 이 속에 있어요. 왜 잔소리를 하는지. 상사가 잔소리를 하는 5가지 이유가 나와 있어요. 쓸데없이 상사가 내 사생활에 참견을 한다. 쓸데없이 얘기를 한다. 아, 진짜 그 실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아우, 정말 잔소리 심해. 나 실장님 안 그랬으면 좋겠어. 막 하는 이유.
첫 번째는 훈수 본능이래요. 사람에게는 훈수 본능이 있다. 훈수 본능은 가르치려는 본능이래요. 그런데 그 좋은 정보, 유익한 지식이라면 자기 혼자 알고 있으려고 해야 정상이 아닌가. 남이야 뭐 망하든 말든 내가 알고 있는 이 좋은 방법을 왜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가. 이게 이타심이 강해서일까? 아니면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해서일까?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뽐내고 싶어서래요. 자기 자랑을 하고 싶어서죠. 나 이만큼 아는데 너 그거 틀렸어 라고 하면서 이 훈수 두려는 본능 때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상사가 잔소리를 하는 <laughs> 이유 중에 또 하나, 이거는 제가 조금 공감이 되더라고요. 경험치 때문이라고 합니다. 경험치 때문에. 왜냐하면 이 상사들은 뭐 아랫사람보다 당연히 경력이 많고 경험이 많겠죠. 그래서 내 경험상 이렇게 하면은 뭐 실패한다라든지 이렇게 하면은 좀 안 좋더라 라든지 그런 경험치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을 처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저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라는 어떤 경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잔소리가 나가는 거예요. <laughs> 사실 그 사람의 어떤 경험을 해야 판단력이 생길 수 있는 것 때문에 경험을 하게 좀 해줬으면은 좋겠는데, 그걸 이제 회사에서는 그런 또 로스를 줄여야 되잖아요. 그 로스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상사로서는. 제가 이제 상사로서 <laughs> 잔소리로 들릴 수는 있겠지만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직장 생활을 해보면 회사의 대부분의 일이 디테일에서 성패가 갈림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경험으로써 상사는 뼈저리게 느꼈던 거죠. 디테일이 뭔가? 바로 꼼꼼함이에요. 세밀한 것이며 듣는 이의 표현으로 바꾸면 잔소리가 된다. 경험으로 아는 것이 많으면 말이 많아지는 건 당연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마지막에 상사가 잔소리가 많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후회가 되기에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저도 직장에서 이제 좀 높은 사람으로 직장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아랫사람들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기도 하고, 아, 이럴 때는 실장님은 어땠어요? 저럴 때는 어땠어요? 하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제가 얘기를 해줄 때 주로 아, 나는 이렇게 했더니 좀 별로였어, 후회가 됐어 하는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뭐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때도 있고, 그리고 잔소리로 여겨질 때도 있겠죠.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받아들이는 사람이 좋은 것만 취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는 이 속에서 알게 된 사실을 책살기를 해야 되겠죠. 우리는 틀린 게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야 한다. 그래야 이 조직이 잘 굴러가고, 가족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가족들도 서로 같은 공간에서 같이 살지만 서로 다른 인격체이기 때문에 다름을 인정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무섭기도 하고 다들 마스크도 많이 쓰고 다니시고 주의도 많이 하시잖아요. 특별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저 오늘 이거 핑크색 티셔츠 입어봤는데 봄이 온 게 좀 느껴지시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쉽고 재미있게 읽는 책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